그, 가온이 주먹 계속 쏘아, 방금. 가온이 가만히 있지 마, 얼굴. 치고, 어렇지, 제껴야지, 그렇지. 어. 확실하게 제껴줘, 확실하게. 제끼고 투, 훅까지 올라와줘. 훅까지, 그렇지. 아이. 어, 조심해라. 나갔어. 아프지? 아, 알았어, 가. 자, 시작.
민근아, 그리고 지금 이제부터 그 달리기가 두 배로 늘어났잖아. 달리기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단 말이야. 달리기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 그러니까 와갖고 체육관에 빨리 와야 돼.
일로 와봐.
빨리. 늦게 와버리면은 왜 그러냐면은 지금 운동치고 지금 겨울에는 해가 빨리 떨어지잖아. 지금부터 와서 이 새끼들 부모님 걱정한다고.
좀 찡해, 이게 맞으면.
어.
자, 시작.
그리고 훈련을 하는 거는 이게 시간을 정해놓고 시간 안에 싹 끝내버려야 된다고. 계속 미루면 안 돼.
가온아, 이거 계속 하면은 주먹 더 세게 나온다.
이거 체력 부족한다고. 어.
이거 더 아파.
그렇더라고. 어. 주아 대표가 주아 대표가 옛날 남자만 오고.
가온이 원투 되면 상대 피한다. 투부터 해야지. 어, 훅 좋고. 성수 거기서 바, 바디 엎어. 투, 옳지. 어, 잘했어, 잘했어. 어. 좀만 더 빠르면 돼, 성수. 아니, 뭐냐, 가온이. 치고, 여기. 가온아, 밀어내도 돼. 오케이, 스탑. 가! 오잖아, 밀렸잖아. 밀어내도 되는 거 아니면 네가 붙던가 해줘, 알았지? 어. 아, 바디. 가온이는 아까보다 네가 상대 잘 피하잖아. 원투 하면 보여. 그리고 있다가 그냥 two, one, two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야. 아니면 two, two. 오케이? 아, 가온이 머리 계속 움직여야지. 걸려, 걸려 다친다. 그지? 성수. 어, 밀리지 말고. 아, 나가면서 나가, 나가야지, 나가야지. 상대 뒤로 빠지잖아. 다 나가야지. 나가야지, 나가고, 나가고, 나가고. 아, 뒤도 올리고, 가온이. 가온이 주먹 계속 더 내. 거기서 한 번 더. 그지? 그렇지? 좋아. 하나씩 더 내는 거, 그렇게.
어, 스타까지 날려줘.
어제처럼 싹 깔아놓고 가. 아, 풀 세트 깔아놓고 가, 이렇게? 어? 싸우자는 거야? 어? 한두 개 깔아놓는데 이해라도 하겠다. 아니, 풀 세트 깔아놓고 가.
빠지면서 치면 데미지 안 들어간다.
어?
밀어, 밀어. 앞으로 밀어야지, 가온아. 앞으로 밀어도 돼. 다시 또 앞으로 나가야지. 가야지. 왜 빼, 왜 빼? 거기 버티고 있어.
네, 가보실게요. 그러니까 어, 훈련 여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투!
그러니까 저희가 앞으로 레슨 진행을 할 때 점점 스킬이 이제 점점 올라갈 테니까 항상 똑같은 경로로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그냥 이게 아쿠아볼입니다.
휘둘리지 말라 했어. 좀 더 찍어.
이거 그 저기 수영장 초보자들이 많이 들고 있죠.
가온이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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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이거 같은 경우 보니까 저희가 페, 그러니까 아쿠아볼 같은 경우는 이제 스폰지 튀지 않습니까? 이걸로 움직임을 유도를 해요.
투.
움직임을 길기 때문에.
준비. 가온이 집중해라.
예, 그리고 가볍기 때문에 빠른 공격을 유도를 해요.
다친다.
예, 이렇게 이 빗 맞아버리면 좀 박스에 되니까.
기대지 말고, 가온이 기대지 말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걸 보고 핸들 미트라고 불러요.
니는 기대지 마. 앞으로 나와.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나오고, 다시 또 가고.
모 모양, 모 모양, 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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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모, 예, 모든 거 패드 미트, 예, 패드 미트.
가드 올려야지. 치고 가드 올려. 맞는다.
약간 넓적해서 좀 편하죠.
가온이 아까 했던 거 위빙이랑 안 나오잖아 지금.
그 다음에 일반적인 미트고, 그러니까 평균적인 미트고, 그 다음에 이게 이게 오진이라는 뜻입니다.
하고 또 위빙 쳐야지. 됐다. 한 라운드 나온다. 마지막 라운드.
이게 각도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걸 보통 커브 각도, 커브 미트라고 불러요.
가온이 더 차리고.
커브 미트라고 부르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스킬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예, 예.
뭐야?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끼고 있는 거 지금 이거를 포커스 미트라고 불러요.
아까 했던 거 마지막 라운드.
굉장히 작아요. 굉장히 작아요. 얇게 되어 있고, 얇고.
이렇게 간다 알지?
그러니까 타겟을 칠 때 항상 보면 저희가 엠블럼이 이렇게 로고가 인쇄가 되어 있거든요.
한 라운드 차고 들어온다.
여기를 보고 치셔야 돼요. 여기를 보고. 왜 그러냐면 짧기 때문에 주먹이 이게, 이거 정일도로 느끼는 거예요.
십 번 발 빼. 시작.
그러니까 덧나가는 거 아니라 이걸 정하는 거예요.
가온이 위빙까지만 해보자.
이쪽으로.
위빙까지만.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는 나중에 어느 정도 훈련이 되시면 이걸 이제 받아주고 body control이라고 해요. 몸통 공격할 때 때려봐야 알 수가 있어요.
가온이 치고 위빙, 치고 위빙,
맞아보고 때려봐야. 그러니까 이때도 받을 수 있는 미트가 필요합니다.
치고 위빙.
예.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이 해서 진행이 돼요. 예.
그렇지. 치고 또 나가야지, 나가야지.
그리고 이제 헤비백, 이거 헤비백이라고 가까이 하는데 핸들이라도 하죠.
가온아 먼저, 먼저, 먼저. 상대 먼저 들어오잖아.
헤비백이라 이건 뭐냐면 사람 몸통을 연상하는 거예요.
돌려 나오고, 나오고, 돌리고 나와야지. 엎어. 다시 또 가야지, 가야지. 투부터.
네. 일반적인 백이고, 그 다음에 이건 헤비백의 각도를 준 거예요. 이건 뭐냐?
가만히 있지 마. 먼저, 먼저, 먼저.
원통 치는 걸 스킬을 연습하기 위해서.
지치고 기대지 마. 가온이 할 수 있어.
네, 배려치기가 편해요, 이거는. 이 상태 배려치기. 네. 그리고 저쪽에 가시면은 이쪽 가볼게요. 워터백입니다. 어퍼하고 훅을 치려면은 원투를 치는 좀 있어요.
가온이 계속 하면 더 세게 들어간다.
물방울 안에 물이 들어있어요.
어디 쫄면 안 돼.
워터백.
멈추마 하잖아.
그냥 네 가지 용도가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또 맞잖아.
이거는 더블 헤비백이라고 불러요.
연속으로 되니까. 나이스. 어, 하나씩 걸리잖아. 안 맞는 게 아니잖아.
이거 같은 경우는 주먹에 힘을 빼고 태클 느낌으로 원투를 들어요.
그렇지? 가드 보고, 가드 보고. 가온이.
이런 정도로 네. 이거 해야 되는 게 많아서 좋은 거야.
가드 보고, 가드 보고, 가온이.
체육관에 오시면 인테리어를 잘하는 게 아니라 다 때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같은 보면은
어, 툭, 그렇지. 바로 보고.
어, 스텝이라고 그러니까 인간운동은 어깨 근육하고 그다음 몸 탄력을 주기 위해서.
어, 찬스가 위기까지 간다, 우리. 삼 초도 안 남았어, 화이팅!
그러니까 영화 같은 로프 대표적 로프 많이 나와요.
일단 가야지, 가야지, 다시 가야지. 삼 진짜.
네, 많이 나옵니다. 많이 많이 나옵니다.
육 초 내고, 다시 또 가고.
네, 네, 자자자자자.
그렇지, 그렇지.
어?
가고. 치고 위빙, 치고 위빙, 가고.
이거는 슬랩백이라고 부릅니다. 미끄러진다. 저희들 저희들은 남자들 슬랩을 봅니다. 여자가 슬랩을 탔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 십 초도 안 남았다, 십 초도 안 남았다.
네.
좀만 버텨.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깊이 마셔야 되는데 여기서
오케이. 어, 일로 와.
이런 식으로.
괜찮아.
아, 그 이제 나중에 스킬이 올라오면 주먹 같이 체육관에 보면 다 때리는 거라고. <laughs> 어쩌냐, 만들어진 주먹들 좀 맞아보니까 다르지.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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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학년이라고 했잖아. <laughs> 형들한테 좀 맞아봐. <laughs> 저 녀석이 육 학년인데.